현재 미국의 록히드 마틴사에서 한국의 KF-21 전투기를 개발 중인 한국항공우주산업을 직접 겨냥해 록히드 마틴을 위협하는 신흥 라이벌 기업인 한국항공우주산업이 앞으로 오십이억 달러 규모의 경제적 이익 창출을 성공할 것으로 보인다고 공식적으로 언급해버린 이례적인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요? 최근 일본에서 미국의 록히드 마틴이 납품 중인 에프 삼십오 전투기의 엔진 보강 작업에 들어가는 가변형 노즐이 치명적인 문제를 일으켜 같은 기종을 도입해 운영하던 일본의 방위 계획이 무기한 연기에 들어간 게 새롭게 밝혀졌습니다. 그런데 다른 에프 삼십오 전투기 도입국들도 동일한 엔진 문제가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만일 유럽에서 에프 삼십오 도입이 일시 중단된다면 록히드 마틴의 경쟁 기업인 한국항공우주산업 역시 KF-21 전투기로 새로운 수출 기회를 잡을 확률이 매우 높아지는데요. 같은 시각 폴란드 공군 측이 KF-21 전투기를 도입안에 선정한다면 한국항공우주산업이 록히드 마틴과 동등하게 유럽 지역에서 전투기 해외 수출을 성공하게 되는 초유의 사태가 벌어지게 될 수도 있습니다. 만약 폴란드 수출에 성공한다면 기존의 KF-21 전투기의 성능을 검토하고 있던 체코 공군의 차기 도입 유력 대상으로 KF-21 전투기가 유럽에서 또 한 번 주목될 가능성이 큽니다. 폴란드에 이어서 스페인 공군 사령부 역시 KF-21 전투기 도입을 처음으로 검토하기 시작한 것이 스페인 언론을 통해 보도되었는데요. 스페인 측은 부품 licensing 생산 방안과 총사업비를 공동 부담하는 조건으로 KF-21 구매 도입이 추진될 가능성 역시 상당합니다. 이에 대해 록히드 마틴의 전략 분석 칼럼에선 한국이 가까운 미래 최대 오십여억 달러 규모의 항공기 계약을 체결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국가라고 결국에는 인정하고야 말았습니다. 이러한 발언의 신뢰성을 더해주듯 록히드 마틴이 최근 한국의 에프에이 오십 판매량을 포함해 KF-21 전투기의 해외 수출 경쟁력을 면밀히 분석하고 있다는 보도가 미국 에어로 컨퍼런스에 등장했었는데요. 이처럼 미국 록히드 마틴까지 한국의 능력을 인정할 수밖에 없게 되자 한국산 무기의 위상은 날이 갈수록 끝없이 높아져만 가고 있습니다. 이제는 군사무기 강대국 대한민국이 세계적인 군사 강대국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며 추가적으로 유럽 권역의 무기 시장까지 한국산 무기로 접수하려는 준비를 하고 있죠. 그런데 이러한 상황 속에서 한국형 전투기 KF-21 보라매의 칠 호기에 이어서 팔 호기가 공개식을 준비 중인 게 확인되었습니다. 특히 오 호기의 출고 직후 일주일 넘게 해외 네티즌은 물론이고 외신의 찬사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KF-21 전투기는 미국이 해외에 수출하는 에프 삼십오보다 생산 가격이 훨씬 낮을 것으로 예상되기에 상당한 수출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고 높게 평가한 부분이 의미심장합니다. 실제로 해외의 많은 언론들이 의구심을 가졌던 KF-21 전투기가 실제로 해외 수출 시장을 공략하게 되면서 한국이 직접 전투기 개발을 완료해 수출을 할 수 있을까라는 의문의 종지부를 찍게 된 것입니다. 외신 언론들이 KF-21을 이토록 환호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첨단 기술의 집약체인 전투기 개발은 진입장벽이 보통 높은 게 아닌데요. 수십 년간 축적된 기술은 절대 외부에 공개하지 않을 뿐더러 선발주자들이 막대한 개발비를 매출로 회수한 후부터는 가격까지 합리적인 전투기를 양산하기 때문입니다. 애초에 개발 자체도 천문학적인 액수의 돈이 드는데 개발하고 나서는 가격 경쟁력과 영업력까지 갖춰야 하니 일반적인 국가들은 뛰어들 엄두도 내지 못하는 것이죠. 이 때문에 한국이 이십 년 전 자체 전투기를 개발하겠다고 선언했을 때 대부분의 국가나 군사 전문가들은 코웃음을 쳤는데요. 겨우 훈련기나 경공격기를 만들기 시작한 걸음마 수준의 기술력과 자본으로 뭘 할 게 있겠냐는 것이었죠. 성능이 검증된 전투기를 구입하는 게 합리적이라는 의견이 지배적이었는데요. 이처럼 부정적인 평가가 가득한 상황인데도 한국 공군은 전투기 개발 의지를 굽히지 않았고 마침내 성공했습니다. 또한 KF-21 개발 성공으로 인한 경제적 파급 효과도 엄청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삼마력의 세부 부품의 국산화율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기 때문에 개발 과정에서만 이미 일만 이천 개 일자리가 창출되었는데요. 본격 양산을 하게 되는 순간 십만 개의 일자리가 추가로 생기고 오조 구천억 원의 부가가치가 추가적으로 창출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KF-21의 비상이 시작됐습니다. 내년부터 이천이십육 년까지 수천 번의 테스트 비행을 거쳐야 해외 수출에 돌입할 수 있죠. 이제는 우리 국민들이 힘찬 응원과 박수를 보내야 할 때입니다. 록히드 마틴에 이어서 다른 군사 매체들도 앞다투어 KF-21 보라매의 시제기에 관해서 긍정적인 기사를 냈는데요. KF-21을 만든 케이에이아이가 이천삼십 년에는 세계에서 네 번째 규모의 항공우주 산업체가 될 것으로 전망하기까지 했죠. 러시아의 순위가 떨어지고 한국이 올라가게 됩니다. 과거 한국은 미국 록히드 마틴사의 에프 삼십오 에이 사십 대를 칠조 사천억 원에 사오는 대신 전투기 개발에 필요한 사 대 핵심 기술을 넘겨받기로 약속까지 받았는데요. 그런데 에프 삼십오를 수출할 때는 뭐든지 해줄 것 같았던 록히드 마틴사의 태도가 갑자기 바뀌었었죠. 이런저런 핑계로 차일피일 기술 이전을 미루더니 결국 예상했던 사업비보다 크다며 일방적으로 사업을 중단해버리죠. 막판에 불발돼버린 핵심 기술 이전에 한국인 연구진들은 좌절했습니다. 제대로 된 항의도 하지 못했습니다. 게다가 록히드 마틴사는 도를 넘는 행동을 거듭합니다. 미국이 전력 노출을 이유로 기술 보안을 매우 까다롭게 요구한 거죠. 게다가 잔고장이 나면 미국에게 하나하나 허락을 받으며 문의해야 하는 상황이었는데요. 한국이 충분히 고칠 수 있는 고장이더라도 아예 손대지 못하도록 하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록히드 마틴사의 갑질은 수년째 계속되었습니다. 수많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과거부터 한국국방과학연구소는 자체 전투기를 개발하기로 결단을 내립니다. 개발까지는 물론 엄청난 비용이 들어가지만 향후 몇십 년 후를 생각하면 마냥 손 놓고 있을 수만은 없었는데요. 실제로 한국이 개발한 티오씨 훈련기를 공군이 사용하면서 과거에 겪었던 부당한 일들이 거의 사라지다시피 했습니다. 수리는 몇 개월 기다리며 아쉬운 소리를 해야 했던 과거와 달리 한국항공우주산업에 전화한다면 며칠이면 해결되기 때문이죠. 이런 상황을 몇십 년간 겪은 공군의 자체 전투기 개발 의지는 누구도 꺾을 수 없었습니다. KF-21 보라매가 양산되어 보급 가능한 시점이 되면 전투기 때문에 록히드 마틴사의 수모를 당하거나 미국에게 아쉬운 소리를 해야 할 필요가 전혀 없어질지도 모릅니다. 과거 한국이 전투기를 개발할 수 있겠어 라는 생각으로 한국을 무시하고 깔봤던 록히드 마틴사가 요즘 바짝 긴장해 있는 진짜 이유기도 하군요. 모든 상황을 돌이켜본다면 대한민국은 정말로 대단한 나라이고 또 KF-21 전투기 개발을 위해 힘써준 연구원들의 피땀 어린 노력이 정말로 대단하다고 밖에 생각이 들지 않습니다. 대한민국의 영원한 자주국방을 위하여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자님들의 구독과 알림 설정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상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 오늘 대한민국 공군에서 매우 기쁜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천이십사 년부터 본격적인 공중전 및 지상타격까지.